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신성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에스겔 11장 말씀입니다. 14절부터 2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예루살렘의 주민이 내 모든 친척, 내 혈육, 이스라엘 족속 전체를 두고 하는 말이 그들은 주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다. 이 땅은 이제 우리의 소유가 되었다 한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일러라. 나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 비록 내가 그들을 멀리 이방 사람들 가운데로 쫓아버렸고 여러 나라에 흩어놓았어도 그들이 가 있는 여러 나라에서 내가 잠시 그들의 성소가 되어 주겠다 하여라. 그러므로 너는 포로가 된 동포들에게 이르기를 나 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 내가 여러 민족 속에서 너희를 모아들이고 너희가 흩어져 살고 있는 그 여러 나라에서 너희를 모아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하여라. 그들이 그곳에 가서 그 땅에 보기 싫고 역겨운 우상들을 그 땅에서 다 없애버릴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일치된 마음을 주고 새로운 영을 그들 속에 넣어주겠다. 내가 그들의 몸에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 그래서 그들은 나의 율례대로 생활하고 나의 규례를 지키고 그대로 실천하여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보기 싫고 역겨운 우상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그들의 머리 위에 갚아주겠다. 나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때 그룹들이 날개를 펼치고 바퀴들은 그들 곁에 있었는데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위에 머물렀다. 그리고 주님의 영광이 그 성 가운데서 떠올라 성읍 동쪽에 있는 산꼭대기에 머물렀다. 주님의 영이 나를 높이 들어 올려 하나님의 영으로 환상 가운데 나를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그런 다음에 내가 본 환상이 내게서 떠나갔다. 그래서 나는 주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모든 일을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였다. 아멘. 네, 새로운 한 주간 주님 주시는 은혜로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나오는데 꽤 쌀쌀하더라고요. 이제 완연한 가을입니다. 이 가을 날씨 속에서도 건강한 베델 공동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말씀 에스겔 11장입니다. 에스겔은 그야말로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으로 시작되었지만 그 심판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보호하시고 회복시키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11장 말씀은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 여러 이방으로 흩어진 유다 백성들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성소가 되어주셔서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보호자가 되어주셔서 새 영을 부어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을 불러들이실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공고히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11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셨고 에스겔은 노예로, 포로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환상을, 하나님의 비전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것이 11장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 같은 공허함 속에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텅 빈 삶을 살아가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도 하나님이 저 사람을 떠났다, 저 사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다 라고 판단하고 손가락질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모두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동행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성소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성소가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소는 그야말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중심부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가장 거룩한 곳입니다. 그것이 성소인데 하나님의 성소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곤고하고 공허하고 슬픔 가운데 있고 좌절 속에 있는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자로 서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원하십니다. 삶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설 수 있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새 영 속에서, 새 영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분명 하나님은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백성과 동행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길을 인도하고 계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새 영으로 충만하여 예배자로 승리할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주님, 삶이 공허할지라도 때론 텅 빈 것 같은 무력한 삶을 살아갈 때에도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신실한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성소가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나의 삶이 거룩한 땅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드릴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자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주님 앞에 올려드릴 예배가 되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